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한국에서 가을에 꼭 가봐야 할 여행지 7곳을 소개해드릴게요. 아름다운 단풍과 멋진 풍경, 그리고 특별한 경험이 가득한 장소들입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1. 서울 남산공원. 위치 서울특별시 중구. 장점: 서울의 중심에서 가을 단풍을 만끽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. 남산타워에서 바라보는 서울 전경은 정말 아름답습니다. 경주 역사 유적지. 위치 경상북도 경주시. 장점: 역사와 자연이 어우러진 곳으로 가을철에 더욱 운치 있는 고분과 사찰을 탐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보문호 주변의 단풍이 매력적입니다. 전주 한옥마을. 위치 전라북도 전주시. 장점: 전통 한옥과 함께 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. 맛있는 전주 비빔밥과 전통차도 즐길 수 있어요. 이미지 한옥마을과 단풍사 속초, 설악산. 위치 강원도 속초시. 장점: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설악산은 가을에 특히 아름답습니다. 다양한 등산로와 절경이 있어 하이킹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. 이미지 설악산과 단풍 5 안동 하회마을. 위치 경상북도 안동시. 장점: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전통적인 한국의 농촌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가을철의 풍경은 특히 아름답습니다. 이미지 하회마을과 가을 풍경 6. 위치 전라남도 담양군. 장점: 아름다운 대나무 숲과 함께 가을 단풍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산책하기 좋은 장소입니다. 이미지 담양 죽록원과 단풍 7 제주 한라산. 위치 제주특별자치도. 장점: 제주도의 상징인 한라산은 가을에 다양한 색깔로 정말 아름답습니다. 특히 정상에서의 경치는 잊을 수 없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. 이렇게 한국의 가을 여행지 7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각 지역마다 특별한 매력이 있으니 여러분의 가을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길 바라요.